성령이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마음도 열어주옵소서. 세상에서 힘들고 지친 그런 영혼들 주님의 사랑을 바라며 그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께서 예비하신 성령으로 이 시간에 채워주시옵고 저희 인간의 약한 부분들은 주께서 가리워 주시오며 주께서 친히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 우리 같이 교독하신 이 본문은 그 시장에 매거진에나 나올 만한 그러한 이야기이죠. 이게 별로 자랑스럽기는커녕 참 부끄러운 그런 이야기라서 이게 삼류소설에나 나올 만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다윗의 그 부정에 관한 간통에 대한 이런 본문이죠. 그런데 이 본문을 겉에 우리가 잘 이렇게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간통만이 아니라 이 뒤에는 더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간통으로만 보면 겉에만 보는 것이지만 더 깊이 보면 한마디로 어, 굳이 그 심리학적인 용어를 치자면 부르자면 어, 나르시시즘, 어, 자기애, 어, 그것의 모습을 아주 분명하게 볼 수 있어요. 나르시시즘에 대한 여러 그 현상들, 어, 특징들이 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다 나옵니다. 이 본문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무슨 은혜가 될까 그러는데 이 본문을 뒤집어서 보면 그 나르시시즘, 자기애라고 할까요? 자기 중심적인 사랑, 아, 요거를 볼 수가 있고 문제들이 쫙 나타나요. 근데 문제들을 다시 한번 뒤집어 보면 그 문제들의 반대가 되는 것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윗이 그 어, 싸웠던 어떻게 보면 골리앗보다 더 심각한 문제. 골리앗은 자기가 이겼잖아요, 하나님 의지해서. 근데 골리앗은 넘어뜨렸는데 자기의 이 어, 나르시시즘, 어, 이거는 그거는 이겨내지 못했어요.
골리앗과 블레셋의 수많은 그런 군대들보다 더 심각하고 강력한 그러한 그 문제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죠. 사람들이 어때요? 사람들이 굉장히 환호하죠. 그 다윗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하죠. 어, 그러니까 누가 미워했어요? 사울 왕이 시기했죠. 그래가지고 다윗이 사울 왕의 눈앞에서 쫓겨다니기 시작한 게 거의 한 팔 년, 구 년 가까워요. 그것도 그냥 어, 쫓겨다니는 게 아니라 아시다시피 다윗이 온 군대를 풀어가지고 이 다윗을, 그러니까 사울 왕이 다, 어, 자, 그 다윗을 잡으려고 온 나라 군대를, 요즘식으로 말하자면은 군대와 경찰과 어, 어, 뭐 첩보 부대와 어, 뭐 모든 걸 총동원해 가지고 다윗을 잡으려고 그리고 죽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겠어요. 그런데 때가 되어서 사울 왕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의 뒤를 이어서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계속해서 어, 이 부족 저 부족들을 점령해 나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어, 어, City of Zion, 시온성, 예루살렘까지도 어, 점령을 드디어 했어요. 아주 힘든 그러한 그 공격하기 어려웠던 그런 예루살렘까지 점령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 나머지 아직까지 암몬 족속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부족들이 있는데 그 부족들이 어, 여전히 어, 세력을 합해가지고 다윗에 대항하려고 하지만 다윗은 그저 어, 이제는 편안하게 어, 예루살렘 왕궁에 남아가지고 자기 부하들 요압 장군을 이렇게 시켜가지고 암몬과 전쟁을 하게 보냅니다. 그리고 요압, 요압 그 어, 밑에는 휘하에는 어, 그 우리아라고 하는 그런 어, 장수도 또 있었죠. 자, 이제 다윗이 어, 예루살렘 성에 그 남아가지고 있을 때 일어났던 이런 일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어, 보여주실까요? 그 사무엘하 십일 장 아까 우리가 교독했던 본문입니다. 해가 돌아와서 이 말씀은 봄이 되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다윗이 요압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고 난 다음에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어요. 그냥 예루살렘에서 열심히 집무하는 게 아니라 뭘 하냐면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왕궁 지붕, 예루살렘의 그 강력한 왕궁에서도 꼭대기 지붕에서 유유히, 유유, 유유히 거닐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세상 맨 위에 uh, on top of the world와 같아요. 그, 그, 그가 세상 그 어, 꼭대기에서 권력의 정상에서 어, 정복자로서 승리자로서 어, 그렇게 어, 거닐고 있다가, 그러다가 한 여인을 보는데 그 여인이 바로 다른 사람의 아내 우리아, 다른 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고, 어, 그 후에 어, 동침하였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만 끝나지를 않았죠. 동침한 다음에 어, 그, 그 임신이 되니까 어, 그 여인의 남편을 죽이되 아주 교묘하게 해서 죽이는, 참 이게 어, 성경에 이런 얘기가 있을까 할 정도로 어, 자, 간통에다가 그 다음엔 살인도 아주 기가 막히게 감추려고 커버업 어, 잘 하기 위해서 어, 제일 위험한 데다가 어, 보내게 하고, 전쟁이 한창, 한창 치열할 때 어, 그 유리아를 빼놓고 주변에 있는 그 군사들을 싹 빼가지고 결국은 어, 우리아 혼자 죽게 하는 어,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요 본문, 요 이야기, 이것을 보면은 다윗의 그 간통과 살인의 그 바탕에 그 근본 문제가 무엇인가, 이것이 우리가 오늘 씨름하고자 하는 그런 점입니다. 아, 이건 뭐 나는 다윗 같은 그런 사람은 아니야. 나는 간통이나 뭐 살인이나 이거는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그 이야기야. 이렇게 생각될 수가 있지만 이거는 하나의 우리를 향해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를 다윗이 이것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게 보여준 것이지, 이게 드러나지 않고 그냥 우리 속에 아니 나는 아니지 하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떤 의사는 이비인후과가 전공인데 자기가 이비인후과 그 암으로 어, 고통당하는 모습을 봤어요. 다른 사람 거는 잘 보는데 자기 자신 거는 못 봤는데, 어, 오늘 본 본문을 보면 아, 이게 아담과 하와 이후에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 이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다윗의 교만의 문제입니다. Hubris, arrogance, 교만.
바로 자기 자신이 세상의 그 윗, 윗자리에서 어, 거기서 자기가 왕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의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을 제껴놓으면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자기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요. 그게 바로 그 나르시시즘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가 항상 다른 사람보다 낫고 자기가 모든 그, 그 attention의 그 중심이 되는 것. 다른 사람을 낮게 보는 것, 이것이 있는데 그것이 첫 번째 교만의 문제가 이 사람의 모든 죄의 뿌리였고 시작이었습니다. 교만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자기의 바운더리가 사라져 버렸어요. 지켜야 될 그런 바운더리. 이게 무너지니까 이것도 역시 나르시시즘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 바운더리가 없는 것. 자기 거, 어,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어, 이러한 어, 상대방과 자신의 바운더리가 없는 어, 그런 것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십계명의 어, 여섯 번째 계명, 일곱 번째 계명, 즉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들을 어, 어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세 사람은 이거를 그 숨겼죠. cover up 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난 다음에 자기 자신이 그 문제에 대한 책임을 지질 않아요. 이거 역시 나르시시즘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 또 그 여인의 남편, 그 가족에 대한 그런 compassion, 이게, 이게 없었어요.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 이거 없고 자기가 잘못했을 때 더 깊은 다음 잘못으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아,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다윗의 그 어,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이게 어, 캐테고리가 딱 어, 나르시시즘이라는 게 나타나요. 나르시시즘이라는 말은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 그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신, 그 신화 중에 나르시, 나르시서스가 있는데 어, 자기 자신이 굉장히 아름다운 어, 그런 모습으로 어, 다른 사람들도 칭찬해주고 자기가 보기도 그렇고 어, 그래서 그런 착각에 빠져가지고 어, 그 연못에 자기 거울, 연못에 자기 모습을 이렇게 비춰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거기에 도취돼서 빠져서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걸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프로이드라는 사람이 거기서 어, 이름을 따가지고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어, 그런 병명을, 어, 정신과적인 그런 병명을 어, 만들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 어, 다윗이 바로 거기에 그 해당되는 어, 그런 몇 가지들이 나타납니다. 근래에 그 라만이라고 하는 어, 닥터 라마니 어, 두바술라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한 열세 가지 정도의 어, 나르시시즘에 대한 특징들을 쭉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 자기 잘못을 남 탓으로 돌린다. 그리고 공감 능력, empathy, compassion, 이게 그 약하다. 어, 그런 것이 있고, 지나치게 어, 당당하게 grandiosity 해서 어, 자기 자신이 어, 왕으로, 물론 그 사람이 실제로도 왕이었지만 그 깊은 바닥에 어, 하나님도 옆에 제껴놓고 자기 자신 모든 것에 척도가 되고 자기가 다스리는 이러한 착각에 빠져있는 그 모습, 여지없이 나르시시즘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또 하나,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무엇이 대답인가? 이 대답에 대해서는 저도 특별히 이렇게 뭐가 똑 떨어지는 대답을 그 이런 학자들 통해서 발견하지는 못했어요. 몇 가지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참 별로 이렇게 시원한 대답은 되지 못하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것을 뒤집어서 볼 때 그가 교만하였는데 그 반면으로는 무엇이 답이겠어요? 겸손한 거, 험블한 거. 이게 답이죠. 인류 최초의 사람들, 아담과 하와가 졌던 첫 번째 그 잘못이 바로 교만하였던 건데, 그들에게 주었던 그 시험, 야, 이거 먹으면, 이거 하나님 말씀 잠깐 그 어기고 이거 먹으면 you will be like God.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게 교만이죠. 근데 이 교만을 이길 수 있는 법은 겸손입니다. Humility, 어, 그 humble한 거. 근데 이 humility, humble하다는 말 자체가 이 humus에서 나왔다고 그래요. 라틴어 humus. Humus는 그, 그 땅입니다. 머드 같은 거. 음식에도 그 hummus가 있죠. 그 중동 사람들이 그 콩 같은 거 갈아서 먹는 게 꼭 흙처럼 생겼잖아요.
사람이 지어진 것이 흙, 흙임, 사람이 흙으로부터 지어졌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다른 말로 하면 겸손하다는 것은 우리가 흙과 같은 존재라는 것, 흙에서 나왔다는 것, 우리가 별로 그 주님 앞에 내세울 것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사순절 때 우리가 그 어, Ash Wednesday 때 그때 빠짐없이 듣는 이야기가 For you are dust and to dust you shall return. 당신이 흙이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지라 하는 이런 말씀을 저희가 듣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 위에 군림하는 내 중심이고 내가 척도가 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요 나는 주님이 지으신 흙에서부터 지어진 그런 존재입니다. 이것이 답입니다. 단지 그 어, 간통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그러한 계명, 그 계명의 그 바탕에는 바로 겸손하라. 사람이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알라. 흙에서부터 나온 먼지와 같은 그런 인생인 것을 알라. 그것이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해결책이자 그 힐링 그 방법입니다. 근데 이것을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 또 다른 본문이 있는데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사 절 삼 절에서 팔 절까지 여기에 바로 예수님이 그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그 겸손하지 못했고 자기가 왕과 같이 그 하나님 같이 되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또 다윗도 자기가 왕이 되고 그 왕 궁전 위에서 이렇게 거닐면서 어, 자기가 하나님과 같은 그런 착각에 잠깐 빠져 있었는데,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엄청난 그런 문제를 일으켰는데, 오늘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살아라 하는 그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Philippians chapter two verses three to eight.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러분, 다윗이 이거 거꾸로 했죠. 각각 자기를 일을 돌아볼 뿐더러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아. 이게 compassionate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다른 사람 일을 돌아보죠. 그래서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그리스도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왕궁 위에 자기가 천상 천하 유아독존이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어, 자기가 다 주인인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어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친구를 위하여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그런 사, 그 사랑은 없느니라 그랬는데 그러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바로 어, 다윗이 가지고 있던 그런 문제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겸손하라. 흙에서 나온 존재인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어, be empathetic. 어, 다른 사람을 위한 그런 마음, 어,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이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고 어, 기쁠 때 같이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 이러한 가르침을 바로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하여서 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본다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서브하면서 어, 바로 봉사하면서 그리고 어, 살아가는 것과 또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갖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것이죠. 사람이 다윗만 지금 우리가 그 야 저렇게 저렇게 할 수가 있어? 그게 아니라 사람의 그 바탕이 교만하니까 거기부터 파생되는, 거기부터 시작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자기를 비어 자신으로 꽉 차 있는 자기 자신을 비워서 자기가 왕으로 있고 자기가 하나님과 같이 있는 그런 자리에서 내려와서 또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척도가 되어서 모든 걸 생각하고 자기가 이야기하고 하는 곳에서 내려와서 순간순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자기도 모르게 불, 불현듯이 이렇게 어, 갑자기 어, 말의 실수도 나오고 인격에 모나거나 부족한 거 이런 것들도 툭툭 튀어나오고 사람의 약한 거 이런 것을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의지할 수 있겠어요? 우리 스스로도 약하고 우리를 눌러버리는 일들도 많은데 어떻게 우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바로 그것을 지적을 했어요. 다윗 당신, 당신은 큰 죄를 지었습니다. 당신이 왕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렸고 사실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을 왕위에서 폐할 것이, 폐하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흙과 같은 사람, 후무스와 같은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 말씀을 듣고 어, 다윗이 고백하기를 I have sinned against God, against the Lord. 내가 하나님에게 죄를 졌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했는데 내가 그 잘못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편 오십일 편에서 십 절에서 고백하기는 하나님이여 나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소서. 그가 하나님에게 고백하기를 Create a pure heart in me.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없던 곳에서 여태까지 있던 마음, 내가 생각하던 거, 이거 이거 가지고는 내가 똑같은 일을 계속할 수밖에 없으니까 Create a pure heart in me. 새로운 마음을 만들어 주소서. 그냥 죄를 고백한 것뿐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 새 마음을 만들어 달라고 하고, 그리고 자기 마음을, 자기 영혼을 새롭게 해달라고, Renew my spirit. 자기 마음을 새로운 깨끗한 마음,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영혼을 새롭게 만들어 달라는 그런 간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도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용서해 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결국은 용서받고 변화된 삶을 삶으로써 이스라엘 최대의 그, 그, 그 문제의 왕이었다가 바닥에서 가장 지저분한 그런 못된 그런 왕이었다가 성군이라고 불리는 그런 다윗으로 그렇게 변화될 수가 있었습니다. 나르시시즘, 다윗이 가지고 있던 것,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던 것, 우리도 여전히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중심이 돼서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이 모든 것, 여기서서 이것의 결과는 우리가 아는 대로 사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다 가지고 있지만 오늘 주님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말씀대로 다시금 우리 자신을 잘 확인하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고, 그리고 또 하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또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보면서 이제 내 중심적인 것, 나르시시즘, 내 중심적인 느낌, 내가 생각하는 그런 모든 그, 그 수준, 어, 내 마음, 어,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주님, 제가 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스스로는 더 이상 이거 헤쳐나가기 어려우니 주여 새로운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영혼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불같은 새로운 그 열정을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그 겸손함 바탕 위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는 우리가 쉽게 보입니다. 주님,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 왕같이 하나님처럼 느끼며 생각하며 말하며 살아가는 것, 이거 잘 보기 어려웠는데 오늘 다윗이라는 사람의 그 부끄러운 그 모습, 그 거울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스스로 중심이 되어서 살아왔는지요. 느낌조차도 생각조차도 얼마나 허무하게 그렇게 살아왔는지요. 이거 다 내려놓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스스로에 대해서 이와 같은 자기중심적인 스스로에 대해서 죽고자 합니다.
그럴 때 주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고 살리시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영을 창조하시고 또한 그 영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닥친 그 큰 문제들, 우리 속에 붙어있는 그런 골리앗 같은 큰 문제, 그리고 우리 바깥에 있는 그런 골리앗 같은 그런 문제들, 안팎의 골리앗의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영감 주시고 감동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을 따라가기를 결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